안녕하세요, 신이난김선장입니다. 오늘은 뉴다운, 뉴다운호를 타고 붉바리 외수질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다운을 타고 가서 붉바리 등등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인트 도착을 했습니다. 아, 오늘도 어, 동풍이 불어서 조금 기상이 좋지는 못하네요. 어, 여기서 채비를 해서 오늘 붉바리 낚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멋지네. 맞죠? 채비죠. 오늘 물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열두 물, 안쪽가 열두 시네요. 현재 시각 여섯 시 삼십팔 분입니다. 어, 이게 결국 늦게 오니까 어, 자리가 없네요.
뭔 개소리야!
일단 남은 자리로 와서 여기서 낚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 채비는 낚싯대 육팔이 엠엘대 릴은 베이트릴 합사 삼 호의 자작 외수질채비죠. 추 삼십 호에 바늘 이십육 호 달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 삼십 호야? 삼십 호 아닌 것 같은데? 이십오 분에 바꿔야 돼. 자, 제가 조금 전에 채비하는 사이, 야, 오늘 사이즈 좋은 붉바리 한 마리 옆에서, 야, 낚으셨네요. 정말 사이즈 좋네요. 예, 축하드립니다. 아, 아 방금도 또 치고 갑니다요. 왜 이러지? 야, 또 오늘 두 번째 고기가 간만 보고 가보네. 간만 보고 가보나. 오늘 뭐, 뭔가 안 되는데. 터더덕 터더덕 하네요. 터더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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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더덕. 에? 세상에 그걸 놓치지 못할게요. 저도 너무 같아요. 랄랄랄라. 어, 나도 많이 없어. 어떡해. 아이, 그게 이거 뭐 이러. 음. 아이고, 살아. 아이고, 살아. 자, 방금 농어가, 예, 물어서 수면까지 왔다가 빠져버리네요. 자, 다시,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아니, 아니, 저랑은 아주 상관이 없네요. 저랑은 상관이 없어.
잠깐만요.
나 썸배인가봐. 어, 이쪽으로 걸렸다, 같이 걸렸다. 아마.
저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어요.
어떻게 있어야 됩니까?
아이고, 여러분, 뭐 굳이 뭐 뜰채까지 뭐 필요 있답니까? 자꾸 올려면 되죠. 근데 안, 안 떨어질런가 몰라. 자, 잠시만요. 그대로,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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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털지 말고. 자, 하나, 둘, 후조조조조조. 야, 왜 줄이 막, 아, 아, 아파라, 야. 웬나 줄이, 잠시만요. 일단 사장님 거에 위, 위에 거 여기를 먼저 자, 자를게요.
아니, 몇 줄 잘라놓고 위에 몇 줄 잘라보라.
예? 줄이 지금 완전히 엉켰어요, 엉켜, 이게 자체가.
잘라.
아, 나.
세게 잘라.
자, 됐습니까? 여기.
농어를 잡아볼까?
왜?
농어는 안 물지. 어, 쓸만하네. 너 폈냐?
켰는데 별로 기분이 안 좋습니다.
왜?
농어가 작아서요.
아.
자, 오늘 또 와서 나름대로 어, 괜찮은 농어 한 마리 잡았네요. 오늘 뭐 농어가 계속 온가?
와우, 농어 씨알 좋다.
오케이. 쬐까네. 어, 빠졌다. 아, 빠졌어. 이런, 이런. 야, 이, 이래하고 형편이 없네. 이래하고 꿀고기 잡는다고 지금 오늘. 오케이. 아싸. 오, 사이즈 좋다. 사이즈 좋아. 오케이. 오케이. 사이즈 좋습니다. 이것도 뭐, 농어인가 봐. 아직까지 잘 따라와. 아직까지 잘 따라와. 아, 어서 와라. 어서 와.
아, 어서 와. 어서 와라. 아니, 아니, 그대로, 그, 그대로 계셔. 방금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 계셔야 돼. 어우, 그, 이, 그, 그대로, 아니, 아니, 예.
어, 바닥이 하나도.
오케이. 감사합니다. 우씨, 우씨. 자, 오늘, 어, 붉바리를 잡으러 왔다가 그냥 현재까지 농어, 예, 두 마리 올라왔네요. 어, 오늘 지금 이쪽 저쪽에서 배 전체에서 농어, 어, 사이즈 좋은 농어로부터 시작해서 지금, 어, 잘 나오고 있네요. 아, 방금 뭐 탁탁 치고 말, 말합니다. 아, 아, 오늘 외수질에 농어들이 아주 그냥 판을 치네, 판을 쳐. 와, 나도 더 잡아야 되는데. 자, 오늘 오전은, 어, 농어 두 마리로 일단 마무리를 짓고 식사를 하고 이 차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생각보다 사이즈 좋은 농어들과, 어, 마리수가 제법 나왔네요. 붉바리는 뭐 많이 나오진 않았지만 붉바리 대신, 음, 농어로 오늘 또 오전, 어, 아주 그냥 재밌게 낚시했습니다. 자, 식사 이후에, 어, 한 마리를 잡지 못했네요. 어, 방송, 라이브 방송도 했는데, 어, 저한테는 김선장한테는 나와주지가 않네요. 그래서 지금 현재 비가 생각보다 많이 옵니다. 어, 저는 여기서 아무래도 오늘 낚시는 접어야 될 것 같네요. 아무튼 오늘 지금 이따 들어가서 제가 오늘 잡은 고기, 어, 볼 수 있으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못 보더라도 오늘 나름대로 여기 와서 농어 손맛 봤고요. 지금 이 시기 붉바리, 예, 농어 위주로 이렇게 또, 어, 낚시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 나로도 도착을 했습니다.
와우, 붉바리. 여기 말고 저기 또 있죠?
어?
붉바리 오늘 몇 마리 잡으셨어요?
세 마리 잡으셨습니다.
우와, 좋으시겠다.
예, 좋습니다. 사장님.
뭐요? 야, 오늘 진짜 붉바리 대신 농어로. 야,
고기 같은 거 말고.
아, 여기도 있어요? 와, 여기 안에도. 어, 와, 많다, 많아. 오늘, 그래, 사이즈도 좋고, 진짜 좋다. 진짜. 야, 붉바리 잡으러 갔다. 뭐, 농어 때를 만나고 형제야. 어? 야, 농어 천지네, 농어 천지야. 오, 막 쏟아진다, 쏟아져. 우후.
아,
야, 농어, 농어 파티네, 농어 파티.
어?
농어 파티야. 사이즈 좋네, 좋아.
사이즈.
아, 나 아까 저런, 저런 거 잡았어야 되는데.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저는 뭡니까, 이거 뭐. 아이, 이거 참.
나는 그래도 북반이라도 세 마리.
야, 진짜 오늘 뭐, 농어 때를 만났어, 농어 때, 나는 대로. 아, 너무 좋았네. 너무 좋았어. 저기 그, 그, 좀 옆으로 좀 비켜주실래요? 산이 한쪽 잘 나오고 있는데, 옆에 왜, 왜 그러십니까? 야, 진짜 오늘 붉바리 잡으러 갔다 이거 뭔 농어 떼냐, 농어 행제야. 자, 오늘 그래도, 어, 꽝 대신 닭이라고 다원을 타고 가서 붉바리를 잡으러 갔는데 붉바리는 몇 마리 안 나오고 어, 엄청난 농어들이 또 많이 나왔네요. 어, 나름대로 어, 많이 잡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아, 농어 선밥 봐서 정말 좋았습니다. 오늘 또 운전해 주시느라고 고생하신 다원호 선장님 감사합니다. 다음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